요즘 크게 이슈가 되고 있는 남녀의 성평등은 항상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제 세대나 제 윗세대들에 비하면 오늘날도 여전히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그래도 많이 개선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희들은 제 윗세대들도 마찬가지겠지만요. 그런 평등의 문제는 그냥 우리가 교과서에서나 배우는 것이지 그것이 우리 삶 속에서는 잘 실현되지 않았던 것이 사실이지요. 오래전이죠. 제가 벌써 군대에 있을 때니까 그 당시에 저희 부대에 이제 보급품을 실어오는 여군 장교들이 있었는데, 한 40년 전쯤 되는 얘기를 내나요? 여군 장교들이 남자 사병들한테 말을 못 놨습니다. 군대는 엄격한 계급 사회인데요. 아주 존칭을 한 건 아니지만 보급품을 실어올까 뭐 이렇게 날라야 되잖아요. 저희 사병들은 트럭에서 내려서 그런 저거는 저쪽으로 옮겨줄래요? 이런 식으로 완전히 말을 놓지 못했어요. 근데 저는 상대방의 그 반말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인데도 심지어는 군대 같은 계급 사회에서도 함부로 다른 부대원이 와서 계급 높다고 반말하면 막 못 견디는 성격인데도 여성들이 반말을 못하니까 계급 사회를 무시하고 참 그게 안 돼 보였어요. 야, 한국 사회에서 여성이 이렇구나. 자기가 이 계급 사회에서 계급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남자 사병들한테 말을 못 놓는구나. 심지어는 그 당시 드라마들 여러분 기억나세요? 어떤 여성 상사, 직장 상사가 있으면 부하 남자 직원한테 말을 못 놨습니다. 드라마에서도. 요즘은 다르죠. 완전히 딴판이죠. 요즘은 여군 부대도 전투병과가 많고요. 저희 때만 해도 보급병과가 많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중대장도 맡고 일선 부대, 보병 부대 중대장도 맡고 소대장도 맡고 여군들이요. 그러니까 TV나 이런 데서 봐서도 마음껏 이제 그 장교로서의 그 지위를 다 누리고 있고요. 직장 상사들도 여성들이 남자 사원들 좀 드라마라 과장된 건 있겠지만 무릎도 걷어차고 그런 장면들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참 그 당시 어떻게 보면 여성주의, 소위 말하는 페미니즘에 대한 제 첫 문제점이었다 그럴까요? 어떻게 계급 사회에서 여성들이 함부로 남자 사병들한테 말을 못 놓지? 참 한국에서 여성으로 산다는 게 이렇구나라는 게 40년 전이었습니다. 제가 90년대 초에, 그러니까 30대 초반에 처음으로 유럽에 이제 잠깐 1년 동안 공부하러 간 적이 있는데요. 그 전까지는 한국에서 여성들이, 제가 20대 초반에는 여성들이 캠퍼스에서 담배를 피울 때 숨어서 피웠습니다. 근데 군대를 다녀오고 나서 보니까 지금처럼 내놓고 피진 못하지만 그래도 조심스럽지만 좀 내놓고 피웠습니다. 그런데 이제 술집 같은 데서 그 당시 이제 저희들 형으로 호칭을 잘할 때거든요. 여학생들이 꼭 예의를 차리죠. 그럼 형 담배 한 대 피워도 돼 이러면은 저는 쿨하게 피워 그러죠. 근데 솔직히 말하면 부끄러운 얘기지만 마음 한켠에는 좀 불편한 감정이 있었거든요. 좀 이렇게 어울리지 뭐라 그럴까요? 그런 감정이 있었습니다.
근데 유럽에 나가보니까 여학생들이 학교를 가면서 아침에 등굣길에 막 담배를 피우면서 길을 걸어가는데 제 눈에 전혀 어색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제가 그때 또 느꼈어요. 야, 담배라는 건 남성이건 여성이건 나쁘면 다 나쁜 것이, 담배 옹호하는 게 아닙니다. 여성의 변을. <laughs> 담배면 나쁘면 남성이건 여성이건 다 나쁜 거고, 또 나쁘게 보이려면 전 세계 여성이 담배 피우는 걸 다 나쁘게 보든지 차라리. 그런데 한국에서는 조금 저같이 뭐 속된 말로 쿨한 선배도 조금은 부정적인 마음이 속에 있었던 것과는 달리 전혀 이상하게 보이지 않는 데서, 야, 이건 엄청난 문제구나. 그 문화와 그것에 따라서 이렇게 차별이 더 다를 수도 있구나. 그때부터 제가 뭐 아까 그 여군의 반말 사건 이후 두 번째 어떤 페미니즘적인 자각이 일어난 것이 바로 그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뭐 여성의 흡연권을 제가 뭐 흡연이라고 나쁜 거죠. 저 담배는 안 핍니다, 여러분. 뭐, <laughs> 잘 아시다시피 술을 좋아하지만 <laughs> 뭐 흡연권을 뭐 다들 나쁘면 다 나쁜 것이고요. 예. 좋으면 다 좋은 것이지 뭐 민족에 따라 성별에 따라 좋고 나쁘고가 결정돼서 안 된다는 것이죠. 물론 오늘날도 남녀 평등이 완전히 이루어진 것은 아니고 여러 가지 차별과 편견이 존재하는 이 사회에서 겨우 여성의 호칭 존칭 문제나 흡연권 문제를 놓고 여성의 지위가 많이 향상되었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것보다는 오히려 그것을 바라보던 남성들의 인식이 얼마나 바뀌었냐에 중점을 둬야 된다는 겁니다. 바뀌기 어렵습니다. 설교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제 세대는 당연하게 여겨진 것들이 지금은 당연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에 저 같은 그 소위 말하는 꼰대 세대들이 그 여성 문제에 있어서 얼마나 인식을 빨리 바꿔나가냐가 중요하다는 그 뜻에서 말씀을 드린 것이지 결코 뭐 어떤 흡연권의 문제를 말씀드린 것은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불평등이 차별이 만연하지만 여기는 우리는 여전히 고쳐나가야 될 부분이 많고 그것은 서로 상대방을 뭐 남혐, 여혐, 한국에서 유명한 말이잖아요. 남혐, 여혐, 남자를 혐오하고 여자를 혐오하고 그런 상호 혐오적인 것보다는 서로 예전과는 다른 것을 배워나가고 또 마음을 열어나가고 이런 것들은 남성, 여성 모두에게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도 제가 아직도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러니까 받아들이기 좀 껄끄러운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일부 여성 신학자들이 하나님을 꼭 왜 아버지라고 부르느냐, 하나님을 어머니라고 부르면 안 되느냐, 왜 하나님 아버지라고 해서 그 가부장적인 문화를 고착화시키느냐라고 하는 여성 신학자들이 있는데요. 저는 이것은 좀 아직도 선뜻 받아들이기가 힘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성경에서 가부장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이 뭐 그렇게 강조했다기보다는 그것을 받아들인 문화권에서 남성 중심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이 남성들에게 편하니까, 정치 권력을 쥐고 있고 교회 권력을 쥐고 있는 그 남성들이 편하니까 그것을 위해서 고착화시킨 것이지, 성경에서 그렇게 모든 것이 가부장적이었느냐 라는 점에 있어서는 저는 좀 의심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약 성경은요, 우리 신약보다 훨씬 두껍잖아요. 뭐 39권이나 되고 신약은 27권밖에 안 되는데, 또 우리 뭐 성경책 들어보면 용량도 훨씬 구약 성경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구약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가부장적인 성격 그런 것들이 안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좀 엄격하고 좀 두려운 분이죠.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이 두꺼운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칭한 것은 겨우 15번밖에 안 나옵니다. 39권 중에. 놀랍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막 구약의 하나님은 가부장적이고 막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것도요, 어떤 경우냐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칭하는 경우는 생물학적인 부자 관계를 비유하면서, 예를 들어서 다윗이 솔로몬과의 그 부자 관계를 비유하면서 하나님과 백성의 관계를 이렇게 비유하는 것으로 쓰였지, 하나님을 단독적으로 아버지라고 칭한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이사야서에 3번, 예레미야서에 3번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사야서, 예레미야서는 그때 남유다 왕국, 이스라엘 중에 북이스라엘 남유다 왕국이 막 망해갈 때 의지할 데가 없잖아요. 그 당시 기준으로는 아버지가 좀 생물학적으로 힘이 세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로 상정하는 것이 그렇게 어색한 일은 아니었겠죠. 근데 나라가 막 망해갈 때예요. 그 의지할 데가 그 아버지 같은 그 권력을 가진 힘이 센, 생물학적으로 힘이 센 남성의 이미지를 하나님으로부터 찾는 것밖에 없었어요. 공격적인 아버지상이 아니었어요. 우리를 지켜달라는 수동적이고 보호요구적인 그런 아버지상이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15번이지만 정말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이사야서에 3번, 예레미야서에 3번밖에 안 나옵니다, 여러분. 놀랍죠? 그러니까 프로이드라고 하는 그 유명한 정신분석학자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날 많은 정신과 의사들은 프로이드 이론을 많이 따르죠. 뭐냐면 다 어릴 때 받았던 트라우마. 근데 그 트라우마의 대부분이 강압적인 아버지로부터 받은 트라우마 때문에 사람들이 정신 왜곡이 일어난다는, 뭐 프로이드 정신분석학을 이렇게 한마디로 요약할 수는 없지만 쉽게 얘기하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프로이드가 늘 내세우는 게 이 성서의 그 가부장적인 세계관이 이 서구인들의 삶에 녹아들어서 그런 정신병적인 질환을 만들어낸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프로이드 틀렸죠. 성경 다 안 읽어봤나 봐요. 15번밖에 안 써였어요. 15번밖에. 그리고 요즘 정신과 의사들 말 들어보니까 프로이드 논리를 이렇게 추종하는 정신과 의사들 많이 없답니다. 요즘은. 예전에는 많았는데 요즘은 지금 이 현상에서 당신이 고민하고 있는 문제가 뭔가를 정신과 치료를 받으러 가면요, 지금 이 시점에 당신이 고민하는 문제가 뭐냐에 집중을 하지 어릴 때 어떤 뭐 트라우마가 있었습니까? 이런 걸 잘 따지지 않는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현상학적으로 가는 거죠. 근원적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정신과 의사들의 요즘 트렌드라고 해요. 그러니까 프로이드는 틀린 거예요.
구약 성경 다 안 읽은 거예요. <laughs> 말씀드리자면. 근데 막 가부장적인 이런 성경의 가부장적인 게 서구 사회의 가부장 문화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의 프로이드로부터 나온 말이거든요. 그것이 정신질환까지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말. 틀린 거예요. 신약에 와서 예수님에 와서 비로소 하나님 아버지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쓰이게 됐어요. 근데 우리 예수님 이미지 잘 아시잖아요. 예수님이 어디 가부장적인 분이십니까? 예수님이 성경에 보면요, 마태복음 5장에 예수님이 처음으로 하나님 아버지라는 표현을 썼어요. 근데 그 구절이 뭐냐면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구절이에요. 예수님은 늘 동일하게 인간을 사랑하셔서 악인에게도 선인에게도 모두 햇빛을 비추신다, 빛을 비추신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아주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아버지상은 처음부터 모든 사람들에게 악인 선인 구별하지 않고 다 빛을 비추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그 밀양이라고 하는 유명한 영화가 있지 않습니까? 전도연하고 송강호가 나왔던 그 이창동 감독의 밀양이라는 영화 마지막 부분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릅니다. 마지막 부분이 뭐냐면 다 무너졌어요. 이제 그 전도연이란 배우가 자식을 유괴당했는데 그 유괴범을 감옥에 면회를 가서 용서하려고 이제 겨우 이제 믿음 생활하면서, 근데 자기는 이미 용서받았다 그러는 거예요. 유괴범이 하나님으로부터. 그러니까 그 신앙이란 게 무엇인지 막 무너졌어요. 근데 여러분 마지막 장면 기억나세요? 마지막 장면 아주 그 전도연 씨 배우가 살던 그 허름한 집 단독주택 마당에 쓰레기들이 굴러다니는 거예요. 뭐 빵 껍데기 이런 비닐 같은 거. 근데 그 쓰레기에 햇빛이 비치는 거예요. 반짝반짝반짝. 그러니까 쓰레기에도 빛을 비추는 게 하나님이라는 분이 그 영화의 결론이에요. 그것들 다 놓치더라고요. 무슨 영화가 쓰레기 장면으로 끝나냐 이러는데. 밀양이라는 것도 참 여러분 그 시크릿 선샤인이잖아요. 그러니까 비밀스러운 햇빛이잖아요. 이게 마태복음 5장에서 나온 말이거든요, 이게. 그리고 바로 우리가 늘 예배 때마다 외우는 기도하는 주기도문을 해서 하나님 아버지라는 말이 또 나와요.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그 아버지라는 개념은요, 가부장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굳이 왜 그것을 어머니라고 불러야 되느냐는 거죠. 상징적 언어예요, 상징적 언어. 생물학적 언어도 아니고 권력적 언어도 아니고, 권력적 언어로 쓰인 예가 없어요, 성경에서. 실제로 잘 따져보면요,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에 와서 비로소 쓰였어요. 구약에서는 15번밖에 안 쓰였고, 그것도 말씀드렸듯이 6번밖에 제대로 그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른 적이 없어요. 불린 적이.
예수님 주기도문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기도하지만 헬라어 원문이나 영어 주기도문은 Our Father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우리들의 아버지예요. 왜 서양 사람들이 우리 어법을 참 이해 못하는 게 있다 그러잖아요. 뭐 나의 아내여야 되는데 우리 아내, 뭐 나의 남편이어야 되는데 우리 남편 이러면 서양 사람들이 처음 와서는 이거 뭐 남편과 아내를 공유하나 이 나라 사람들은 뭐 그런 우스갯소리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절대 개인주의적인 사고 방식인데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라고 불러요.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그러면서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나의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공동체적 정신을 강조하는 거예요. 공동체 안에서 아버지라고 상징되는 기능되는 그 직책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절대 생물학적인 아버지, 권력학적인 아버지의 개념이 아닙니다. 오늘 아버지 주일이라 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우리 주기도문 매주 외우지만 한번 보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그 다음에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건 뭐예요? 하나님의 어떤 질서가 이루어져서 이 땅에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 다음은 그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인간의 간구가 담겨 있어요. 뭐죠? 우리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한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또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하시고. 이거는 위에 하나님 나라와 다 대꾸를 이루는 거예요. 대꾸, 그러니까 이제 대응하는 문구죠. 뭐냐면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오면 뭐와 대꾸를 이루냐면 나에게 일용한 양식을 주옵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일용하다는 게 뭐예요? 요즘 뭐 다이어트 이런 문화 발전하면서 뭐 집마다 계량컵이 다 있잖아요. 뭐를 몇 그램을 먹고 뭐를 몇 그램을 먹고 뭐 우리 좀 예배 늦게 온 우리 큰아들이 그런 걸로 항상 뭐 단백질 보충하고 그러는데 살은 계속 찌더라고요. <laughs> 너무 그렇게 먹으면 스트레스 받습니다, 오히려. 일용할 양식이라는 건 사람마다 다른 거죠. 근데 일용할 양식 이상의 욕망을 가지면 그런 세속적인 욕망, 생존을 위한 욕망이 일용할 만큼만 먹으면 돼요. 어떤 사람은 양에 따라 더 많이 먹을 수도 있고 적게 먹을 수도 있고 그 사람의 어떤 신체 능력과도 관계가 되고 누군가나 일용할 양식이 몇 그램이라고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근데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것과 무슨 관계가 있냐면 일용할 양식 이상의 욕망을 가지면 그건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데 필요한 공간이 있고 살아가는데 필요한 의복이 있고 또 먹는데 필요한 양이 있고 또 아이들을 교육시키는데 필요한 어떤 재화가 필요한데 그것들을 주님께서 다 채워주시는데 그거를 못 믿고 그것을 자꾸 어떤 축적의 수단으로 삼으면 그것에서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는 거예요.
그 다음엔 두 번째는 정치적 하나님 나라예요. 우리가 우리를 죄에서 용서한 것 같이 하나님의 나라의 의는 우리 모두가 용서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거예요. 어떤 그야말로 왜 그 증오 범죄가 나옵니까? Hate crime이 존재할 수 없는 나라예요. 다 용서하고 사랑하는 나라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서했듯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요. 그건 하나님 나라의 정치적, 법률적 그런 의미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건 하나님 나라의 윤리적 의미예요. 우리가 어떤 판단이나 그런 것들을 할 때 우리 시험에 이끌려서 욕망에 이끌려서 함부로 판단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윤리적 의미를 우리가 손상시키는 것이죠. 이렇게 주기도문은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부분과 인간 나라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서로 대응을 이루면서 그걸 이제 이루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라고 하는 개념은 바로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떤 생물학적 의미의 아버지가 아니고 권력적 의미의 아버지가 아니고 어떤 하나의 상징 언어로서 공동체의 어떤 우리가 따라가야 될 모범의 의미로서 그 아버지를 우리는 어떻게 이 땅에서 실현해야 되는가, 그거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늘 세상 살아가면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늘 생각하고 그것이 아버지가 되었던, 오늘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성소수자 가정에서는요, 생물학적 성에 관계없이 아버지라고 불리고 어머니라고 불리는 거예요. 그렇게 오늘 아버지 어머니의 구분이 모호한 상태에서 왜 구독 일부 여성 신학자들은 하나님 어머니라고 불러야 되냐? 저는 모든 사람들이 동의하면 저도 부를 수 있습니다. 저는 그 말 자체에 거부감이 있는 게 아니라 그것이 논쟁적으로 이렇게 시간을 끌어야 될 문제인가 라는 데 의문을 제기하는 것이지, 절대적으로 난 하나님의 어머니라고 못 불러 라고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과연 정말 중요한 문제일까? 그거보다는 정말 이 기독교권에서 성경과는 상관없이 그걸 가부장적으로 이용하는 교회 권력이나 또 기독교 국가에서 정치 권력이나 이것을 배척하는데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지, 성경이 가부장 문화를 고착화시켜 이런 것은 성경을 몰라도 한참 모르는 거죠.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이 아버지 주일에 저는 남성성의 아버지보다는 정말 우리의 의의 모범, 우리의 양심의 표준, 우리가 본받아야 될 믿음의 표준으로서의 그 아버지상을 말씀드리려고 이 말을 드린 겁니다. 오늘 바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던 예레미야서 5장 1절, 우리가 용서와 확신의 말씀에서 함께 교독한 말씀인데요. 거기 보면 아주 무서운 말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아, 예루살렘의 모든 거리를 두루 돌아다니며 둘러보고 찾아보아라. 예루살렘의 모든 광장을 샅샅이 뒤져보아라. 너희가 그곳에서 바르게 일하고 진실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을 하나라도 찾는다면 내가 이 도성을 용서하겠다.
이 말씀을 사람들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와 연결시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도 더 심하잖아요. 그때는 의인 10명만 있으면 살려주겠다라고 하셨는데 의인 10명을 못 찾았는데 이제는 한 명만 있어도 이 예루살렘을 살려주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은요, 여러분들 어떻게 하겠어요? 설마 한 명이 없었을까? 이렇게 의롭게 사는 사람들이 정말 그 당시 예루살렘에요? 소돔과 고모라 그 시절 아브라함 시절에는 그 조그만 마을인데 그래도 10명이 없었는데 이것도 큰 데는 한 명은 있을 거 아니에요, 예루살렘에? 그러니까 이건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를 살려달라고 기도했던 그것과 연관되는 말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명칭과 연결되는 말입니다. 호렙산에서 모세는 당신이 누구냐라고 물었을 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나는 나다라고 말씀하셔요. 이게 구약의 가장 기본 진리가 나는 나다입니다. 나는 어떤 이름으로나 어떤 문화로나 규정될 수 있는 게 아니라 나는 나라는 거예요. 그때 거기서 하나님이 이렇게 대답하지 않으셨죠? 모세가 당신 이름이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모세가 내가 네 애비다 임마 그러지 않으셨잖아요. 아버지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나는 나다예요. 이거는 나로 존재하면서 누구도 감히 범접할 수 없고 흉내낼 수 없는 나로 존재하면서 동시에 모든 인류를 보듬는 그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 말씀은 바꿔 얘기하면 어떤 특정한 방식으로, 우리가 아는 방식으로, 우리가 미리 사전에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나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나를 섭리한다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개별적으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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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하시는데 모든 상황에 맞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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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의를 베푸시는데 그것이 다 개별적으로 다르지만 궁극적으로 하나의 거대한 사랑과 정의와 평화를 만들어낸다는 의미예요. 나는 나다란 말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예레미야 5장 1절의 말씀은 바로 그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왜 올바르게 실천하고 그런 사람들이 하나도 없느냐? 그래서 왜 예루살렘이 망하느냐? 제발 개성 있게 살라는 거예요. 너는 너의 삶을 살라는 얘기라고 저는 해석을 합니다. 이게 아브라함이 의인 10명을 찾던 것과 저는 연관시키지 않고요. 너는 너답게 살아라는 거예요. 너답게 개성 있게 단독자로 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에서도 계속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기보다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다 다른 하나님이에요. 근데 하나 하나님이에요. 멀게 보면 삼위일체도 거의 비슷한 개념인 것이죠. 그러니까 개성을 가지고 누구를 흉내내지 말고 그렇게 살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불교의 화엄 철학이라고 있습니다. 화엄불교라고 있습니다. 화엄불교는 뭐냐면요, 쉽게 생각하면 그물을 생각하면 돼요. 인드라망이라고 하는 그물인데요. 그 그물코 하나하나는 다 보석이 달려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 보석처럼 소중한 거예요. 근데 그 보석은 전체적으로는 빛을 비출 때 다 다양하게 비추는 거예요. 뭐 빛의 각도에 따라서, 빛의 크기에 따라서 다 다양한 독립성을 가지지만 동시에 하나의 그물이라고 하는 전체를 이룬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는 굉장히 비슷하죠. 화엄사상과. 바로 그거에 하나님이 나는 나라고 말씀하시고 너희들에게 정말 의롭고 진실을 추구하는 그 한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신 것은 바로 각자가 자기가 가진 기준이 다 다른데 그 기준이 전체로 모여서 하나의 소중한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있다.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뭐 대형교회에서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뭐 아버지 학교, 어머니 학교, 뭐 부부 학교. 정말 아무런 쓸데없는 짓거리들입니다. 더 심한 말 하고 싶은데 감히 설교도 아니라 못하겠습니다. <laughs> 아버지다움, 아버지는 이래야 돼, 아버지다움, 어머니는 이래야 돼, 어머니다움, 아들은 이래야 돼, 아들다움, 딸은 이래야 돼, 딸다움, 자식다움. 이거 다 폭력입니다, 여러분. 다 그들만의 삶이 있고 그들만의 개성이 있고 그들만의 조건이 다 다른데 어떻게 아버지다움, 어머니다움을 한마디로 요약을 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교회에 모아놓고 아버지다움, 엄마다움 가르쳐요. 그 가르침 뭐예요? 결론은 그거예요. 어느 가서든. 자, 교회 열심히 다니면서 서로 사랑하고 교인들 늘리고 헌금 많이 하고 다 폭력이에요, 여러분들. 아버지다움, 어머니다움을 요구하는 것은. 각자 자기만의 아버지상, 자기만의 어머니상을 가지고 가는데 그것이 하나님 뜻에 어긋나지 않는, 마치 화엄불교의 가르침처럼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진리예요. 아브라함 요수아 헤셀이라고 하는 미국에서 활동하는 지금은 고인이 되었지만 유명한 랍비, 유대교 랍비가 있었습니다. 이분은 왜 유명하냐면요, 그 마틴 루터 킹 주니어 킹 목사가 그 알라바마의 주인 셀마라는 데서 흑인들의 민권 운동을 하면서 그 행진했던 사진이 유명하지 않습니까? 근데 제일 앞줄 중앙에 마틴 루터 목사가 있고, 그러니까 왼쪽으로 두 번째 편에 그 아브라함 있습니다. 요수아 헤셀이 있습니다. 그 굉장히 민권 운동에 앞장섰던, 우리가 뭐 유대인, 유대교 하면 뭐 랍비 하면 굉장히 고루한 사람 같지만 그 민권 운동에 앞장섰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나는 그때 내 다리가 기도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린 기도하면 뭡니까? 오늘 예수님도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6장 6절 처음에서 골방에서 확 어떤 기도에 정형화된 모습으로 기도하지 마라.
아브라함 요수아 헤셀이 바로 그 말을 한 거예요. 난 내 다리가 기도하고 있어. 그 행진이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흑인 민권을 위한 행진. 피부색이 조금도 검은색이 없지만, 그리고 흑인의 문화와는 전혀 맞지 않는 유대교 랍비지만 나는 그 순간 내 하나님한테, 내 아버지한테 내 다리로 걸어가니까요. 시위하기 위해서 걸어가니까 내 다리로 기도하고 있다는 말로 유명하죠. 바로 그거예요. 우리는 어떤 형태로든 기도하면 돼요. 정해진 기도가 없어요. 여러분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또 헤셀은 이런 말도 합니다. 어느 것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방법입니까? 묻는 질문에 대해서 그거 정답 없어요. 당신 마음 가는 대로 하세요 라는 명언을 남깁니다. 당신 마음 기우는 대로. 그래서 우리는 마음 기우는 대로 기도하고 마음 기우는 대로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는데, 그것이 내 마음이 정말 사람들에게도 손가락질 받을 만큼의 욕망으로 기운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아닌 거죠. 그것은 오히려 우상을 섬기는 것이고, 그런데 그런 욕망을 정형화된 기도를 좀 하면 좋은 신자라고 해주는 좋은 신자다움, 매일 새벽기도 나오고 매일 철야기도 나오고 그런 좋은 신자다움으로 포장하는 것들이 바로 뭐 아버지 학교니 어머니 학교니 부부 학교니 이런 데예요. 우리 교인들 몇 명 갔다 오신 분 압니다. 제가. 근데 전혀 변화 없더라고요. 제가 누구 지적하지는 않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오늘 아버지 주일이지만요, 저는 아버지의 남성성이 나왔던 아버지 중심성을 설명드린 게 아니라요, 호칭의 문제에 연연하지 말고 우리 모두 아버지가 되었던 어머니가 되었건 여성이 되었건 남성이 되었건 아들이 되었건 딸이 되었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단 하나의 인생, 단 하나의 나됨, 그것을 가지고 나는 나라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고요. 그 아버지 하나님을 통해서 그런데 나의 나됨이 서로 엮어져서 하나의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드는 것, 하나의 아름다운 세계를 만드는 것. 세계란 이름 앞에서, 정의란 이름 밑에서 나를 막 학대하거나 어디에 예속시키지 말고 나는 나대로의 정의, 나는 나대로의 평화를 추구하는데 그것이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올바른 정의와 평화와 사랑과 공생이 될 때, 그것이 바로 아버지의 뜻입니다. 사랑하는 평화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아버지는 남성도 아니고 여성도 아니고 권력자도 아니고 그냥 우리에게 하나의 상징어로서 우리가 어떻게 자유롭게 살면서 하나님 뜻 안에서 함께 살아가는가를 가르쳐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아버지 주일에 깊이 각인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